만화로 독서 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이천십칠 펀펀 만화축제가 삼 일과 사 일 이틀간 포항중앙도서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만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한 이번 축제는 리더 만화로 시대를 읽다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웹툰 와라편의점 작가 지강민씨와 웹툰의 시대 저자인 위근우 작가의 강연 등이 열려 축제장을 찾은 시민들에게 만화에 대한 고정관념을 변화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포항예술고등학교 만화 애니메이션과 학생들이 참여한 작품 전시를 비롯해 피규어 디오라마전, 소설 만화로 읽다전 등의 다양한 기획 전시가 이뤄졌습니다. 또 웹툰 연극 사랑일까와 최인수 작가의 드로잉쇼, 마임, 코스프레 등 지역에서 보기 드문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각종 유무료 체험 행사와 프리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콘텐츠 축제로 평가됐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